예, 선박 저항 추진 수업 소개 내용 계속 진행하고 있고요. 글씨가 좀 큰 화면으로 보면 잘 보일 거예요. 핸드폰에서는 안 보일 거고. 이제 요거는 사이버 캠퍼스에 업로드가 그대로 돼 있습니다. 이 파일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거 읽어보셔도 되고, 우리 수업이 어떻게 굴러갈 거다라는 게 강의 계획서에도 써져 있지만은 좀 정리해 놓은 거예요. 그래서 1번 수업 목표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수업 목표는 여러분들이 사실 이런 거 잘 안 보잖아요. 수업 목표 써놔도. 근데 제가 수업을 해보니까 이거를 확실히 정해놓고 가는 게 맞아요. 네, 그래서 썼습니다. 우선 첫 번째, 선박 설계의 요목이라는 거는 중요한 뭐 치수 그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뭐 선박 길이, 개론에서 배웠죠. 뭐 LP 수선간 길이 뭐 어쩌고 저쩌고, 아니면 전체 길이, 뭐 흘수, 깊이 등등 그런 것들이 어떻게 정해지는지에 대해서 이해를 하는 게 목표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수업에서는 배의 껍데기가 왜 이렇게 생겼는지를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고 설명을 할 수 있어야 되고, 이 껍데기가 좀 더 나아지려면은 어떻게 해야 된다, 아니면은 이 껍데기의 성능을 평가하는 방법은 이런 식이다 라는 거를 설명을 하게끔 하는 게 이 수업의 제일 큰 목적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마 유체역학 배우면서 불만을 가졌던 게 있겠죠. 아, 이런 거 배워서 나중에 뭐 해 쓰지? 그런 거. 거기에 대한 답을 구하는 과정이 우리 선박 저항 추진 수업에서 나옵니다. 그 다음에 그럼 두 번째 것도 설명했네요. 유체역학 이론이 실제 선박과 어떻게 적용되는지. 뭐 선박 저항 추진에서는 당연히 저항 추진이라는 단어를 중심으로 뭔가를 가르치겠지만, 이제 4학년 2학기 가면 뭐 내항 조종 그런 것도 배우거든요. 다른 유체역학 성능들도 있고, 그런 파랑 중의 운동이라거나 뭐 선박의 조종 성능에 대한 유체역학적 접근이라거나 그런 것들도 뒤에서 배워요. 다만 저항 추진이 선박의 유체역학에서 제일 핵심이거든요. 제일 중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저항 추진을 3학년 2학기에 필수로 배우는 거죠. 우리 수업 필수 맞나 근데? 잘 모르겠네. 수강생 수를 보면 필수는 <laughs> 맞는 것 같은데. 그 다음에 제일 마지막으로 이제 최근도 아니죠. 한 10년, 15년쯤 전부터 선박 연비가 중요해졌거든요. 연비? 그러면 이 연비가 뭘 기준으로 어떻게 계산하냐를 알아야 연비가 되잖아요. 자동차 같은 거는 그냥 심플하게 기름 1리터로 몇 킬로미터 가냐가 나오죠. 뭐 일반적으로 그렇게 계산들을 하는데, 실제 자동차 연비 뭐 규정상 보면은 CO2 배출량인가 그걸로 돼 있을 거예요.
그래서 뭐 전기차나 아니면은 뭐 하이브리드나 그런 거 많이 내고 있죠, 요새. CO2 배출량을 줄이려고. 근데 CO2가 결국에는 탄화수소니까 CH라고 써야 되나? CNH 뭐 이런 식으로 석유나 아니면 뭐 가스 같은 거 그거를 태워서 가잖아요. 그러니까 걔가 얼마만큼 태워서 몇 킬로를 갈 수 있다기 때문에 사실 둘이 비슷한 개념이긴 한데 이게 배에서는 어떻게 적용되냐를 확실히 여러분들이 알고 넘어가는 게 우리 선박 저항 추진에서 제 생각에 정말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거는 근데 우리 교과서에는 안 나와 있거든요. 그러니까 교과서 쓸 때는 그 부분까지 다루지 않고 처음에 썼는데 요즘에 중요해진 부분이고 여러분들이 4학년 1학기 때 선박 종합설계를 배우면은 저거 내용이 거의 한 반절이에요. 종합설계. 그래서 이번 수업에서 특별히 좀 얘기를 하는 거죠. 그 다음 평가시 요구사항은 이제 여러분들 숙제나 시험이 주로 어떤 거에 집중해서 나갈 거냐인데, 첫 번째, 선박의 설계와 저항 성능 관계를 설명을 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당연히 제일 중요한 거겠죠. 그러니까 선박 설계 형상을 보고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나름의 의견을 얘기할 수 있어야 돼요. 두 번째, 뭐 모형 시험이라는 걸 하거든요. 실제 배는 너무 크니까 걔를 만들고서는 그 성능을 평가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선박을 설계 단계부터 미리 성능을 추정을 하는 거를 정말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거의 한 130년은 된 주제예요. 추정을 그럼 어떻게 하냐? 그게 이제 앞에서 배웠던 유체역학 관련 내용들이죠. 근데 추정을 어떻게 하냐면은 작은 배 모형을 만들어서 그 모형을 가지고 성능 시험을 합니다. 그 과정을 여러분들이 완전히 이해하는 게, 이해를 해야 시험에든 아니면은 숙제 보고서든 쓰잖아요. 그 얘기고. 추진기는 프로펠러인데 배 뒤에 이렇게 뱅글뱅글 돌아가는 날개 달린 선풍기 같은 물건이죠. 이렇게 돌잖아요. 걔랑 배 껍데기에 상호작용이 뭐가 있다. 수업에서 배워요. 그거를 설명을 할 수가 있어야 돼요. 그 다음 마지막은 우리 수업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공학을 전공했다고 했을 때 정말 중요한 건데 각종 단위계를 좀 확실히 이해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아마 동력학 때 원래 배웠을 텐데 원래 이 수업 듣는 사람 동력학은 제가 안 가르친 것 같은데, 힘은 단위가 뉴턴이잖아요. 뭐 그 다음에 동력은 킬로와트로 많이 쓰죠. 이런 식의 단위가 뭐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정확히 알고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시험에서 단위 틀리면은 점수 안 준다 라는 얘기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너무 말을 돌려서 했죠. 시험은 어떤 식으로 볼 거냐면은 중간고사 두 번을 보려고 해요. 각각 15%고 두 번을 보니까 30%가 되는데, 여러분들 개론 때 아마 제가 저기 사이버 캠퍼스로 해가지고 객관식으로 본 것 같은데 똑같이 할 거예요. 객관식으로 하는데 계산 문제 당연히 있습니다. 뭐 숫자 계산해서 쓰는 거죠. 찍는 거죠. <laughs> 정확히 얘기하면 4개 중에 하나 찍는 거. 그 다음에 뭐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고르시오. 뭐 옳지 않은 것을 고르시오. 선택하는 문제들도 있을 거고, 여러분들이 교과서를 봤으면 1장에서 6장까지는 추진기가 없는 저항 얘기를 해요. 그 다음에 뒷부분은 추진기 얘기가 들어갑니다. 추진기 자체 얘기도 하고 추진기가 배 뒤에서 움직일 때 어떻게 되나까지 얘기를 하거든요. 각각에 대해서 중간고사를 볼 거고요. 기말고사는 제일 마지막 주에 하루 볼 건데 아마 다른 수업도 대면 시험일 거예요. 기말고사 볼 거고요. 전범입니다. 문제는 어떤 식으로 나오냐면은 각종 용어에 대해서 쓰시오. 뭐 흘수에 대해 쓰시오. 그러면 여러분들이 흘수의 뜻을 써야겠죠. 그림 그리라고는 안 할 거예요. 손으로 쓰셔야 됩니다. 그 다음 계산 문제 들어갈 수 있고요. 특히 저기 모형시험 관련한 것들은 계산이 들어갈 수밖에 없어서 뭐 모형시험 결과값이 얼마가 나왔는데 뭐 그걸 가지고 추정을 하면 얼마냐 뭐 그런 것들 나올 거예요. 그리고 당연히 수업 내용, 다른 거에 대한 서술 문제, 뭐 선박 설계 관련한 내용들 당연히 나올 수 있죠. 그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과제가 있어요. 과제는 총 6번이 나갈 건데 그 중에 2번은 여러분들이 중간고사 객관식으로 봤잖아요. 틀린 문제에 대한 복습하면 돼요. 저는 거의 모든 수업에서 이거 되게 중요하다고 항상 얘기를 하거든요. 여러분들이 처음 보는 문제는 틀릴 수 있어요. 근데 그 문제를 다시 안 틀리는 게 중요합니다. 네. 똑같은 거 두 번 틀리는 거는 제 생각에는 공부를 안 한 거기 때문에 중간고사에 대해서 틀린 문제에 대한 복습을 여러분들이 하시면 됩니다. 뭐 제가 개론 때도 비슷한 숙제 냈나? 잘 모르겠네. 어떤 식으로 해야 되냐면 손으로 쓰셔야 돼요. 뭐 인터넷 찾아갖고 그냥 긁어다 붙여라고 하는 건 아니죠. 손으로 쓰셔야 되고, 어떤 식으로 하냐, 문제를 다시 푸시고요. 처음에 내가 잘못 썼다. 답 그대로 나오니까 그 객관식 문제 풀면 답 몇 번인데 몇 번으로 쓰셨네요 하겠죠. 왜 내가 이걸 틀렸냐, 그거를 다시, 그러니까 내가 그 문제를 풀 때는 왜 이렇게 잘못 생각했냐를 쓰시고, 지금 다시 보니 이런 식으로 푸는 게 맞구나 라는 것까지 이해한 대로 쓰셔야 됩니다.
그게 이제 복습이에요. 그냥 뭐 나는 이걸 틀렸습니다, 죄송합니다, 공부를 안 했습니다. 그거는 전혀 복습이 아니죠. 그런 반성은 저한테 할 필요가 없어요. 그러고 과제 나머지 5%짜리 4번이 나올 텐데, 우리 수업이 아까 앞에서 얘기했듯이 모형 시험을 어떻게 해석하냐. 그러니까 결국의 문제는 선박의 실제 성능을 추정하기 위해서 모형 실험을 한다고 했잖아요. 모형 시험을 어떻게 설계하냐, 그 결과를 어떻게 해석하냐에 대한 문제가 우리 수업의 중요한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뒤에서 이제 실제 수업에서 다 배울 단어들이긴 하지만 선박의 저항 시험이라는 걸 할 겁니다. 거기에 대한 결과 분석하는 보고서를 여러분들이 알아서 쓰셔야 돼요. 단순히 숫자 구해라가 아니에요. 내가 이 시험은 이게 중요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결과 그림을 낸다라는 게 설명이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선박의 저항을 모형 시험을 하지 않더라도 대충 추정하는 방법이 있거든요. 계열 도포라고 해서 그 나중에 수업 때 배울 거예요. 그런 것들도 할 거고, 추진기가 달려있는 추진기만 있을 때 그때 성능 시험도 할 거고, 추진기랑 배가 같이 붙어있는 시험한 결과도 제가 드리면은 분석을 하시고, 아, 얘는 이게 중요하니 난 이거 그림을 그렸다 얘기를 하시면 되죠. 그 다음에 나머지 10%는 조별과제인데, 조별과제에서 뭘 하냐면 선박 이게 연비 EEDI 아마 개론 때 얘기했을 텐데 그냥 연비라고 보시면 돼요. 선박 연비를 계산하는 거를 한번 실제로 해볼 겁니다. 그래서 주어진 선박에 대해서 뭔가 제가 미션을 드릴 거거든요. 이 배를 어떻게 고쳐라 라는 거, 그걸 해가지고 EEDI를 계산해서 연비를 계산해서 원래 배 대비 얼마나 좋아졌나 그런 걸 값을 구하는 게 조별과제의 핵심 내용이 됩니다. 다만 조는 뭐 여러분들 친한 사람 하라고 하면은 항상 문제 생기니까 중간고사 1 성적 보고 그냥 제가 그 등수별로 이렇게 섞어가지고 조를 짤 거예요. 그 다음 평가 기준은 우리 수업이 원래 학교에서 A는 30%, B는 40%까지 줄 수 있죠. 뭐 수업마다 좀 다른가? C는 나머지 30%, 30 이하는. 우선 저는 최대한 줄 수 있는 만큼은 성적을 주자는 주의라서 A 30%는 제가 최대한 채울 거예요. 15%는 플러스고 15%는 제로죠. 밑에도 똑같아요. B도. C는 기본적으로 C뿔 정도 드리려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근데 뭐 아무것도 안 하고 손 놓고 놀고 있는데 C뿔 준다, 그건 웃기잖아요. 그러진 않을 거죠. 어떻게 조절을 할 거냐? 다음 항목에 해당하는 경우 최종 평점에서 하나씩 깔 거거든요. 그러니까 한번 보세요. 숙제를 지금 6건이잖아요.
근데 그 중에서 두 건 안 냈다. 두 건 안 내면은 우선 하나 깔 거예요. 그러니까 뭐 C뿔인 사람이 숙제 두 개도 안 냈네요. 성적 줄 세워서 C뿔 나온 사람이 숙제 두 개 안 냈으면은 C0죠. 거기에다가 보니까 또 한 건 안 냈네? 그러면은 D뿔. 뭐 이런 식으로 가겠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숙제는 꾸준히 내야겠죠. 근데 그 숙제라는 게 제가 저번 동역학 수업 때도 비슷한 일이 있었는데, 숙제라는 게 이제 숙제를 한 개의 숙제지 그냥 제출만 아무렇게나 써가지고 냈다고 그걸 숙제라고 할 수는 없잖아요. 여기서 얘기하는 <laughs> 숙제는 빵점이 아닌 겁니다. 빵점은 제가 봤을 때 이건 하라는 걸 전혀 안 하고 그냥 글자만 채워왔는데 그건 빵점이에요. 그렇게 한 것도 안 낸 걸로 치겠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최소한 제가 숙제를 내면 거기에 대해서 생각하고 뭔가를 해놓은 거를 숙제라고 들고 와야지, 그냥 뭐 아무렇게나 해와가지고 이거 숙제인데요 라고 하지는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거죠. 그렇게 여러 번 내오면은 성적을 까버리겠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중간 기말 모두 25점 이하인 사람, 중간 두 번이죠. 중간 두 번이랑 기말고사 모두 각각 25점을 이하를 찍은 사람, 평균도 아니에요. 각각 25점을 이하를 찍은 사람은 뭐 성적을 까는 게 당연하겠죠. 왜 이 얘기를 드리냐면은 제가 중간이나 기말은 25점은 알려드리고 보거든요. 아마 전에 개론 때도 비슷한 거 한 것 같은데, 이외에 다른 수업들도 항상 그랬어요. 여러분들 뭐 선배한테 물어보세요. 그러면 숙제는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25점은 알려드리고 보거든요. 근데 그거를 틀렸다라고 하면은 제가 알려드린 것도 안 봤다는 거잖아요. 당연히 수업을 제대로 안 들었다가 되겠죠. 안 그래도 비대면 수업이라서 듣는 사람들이 제대로 했나 안 했나를 모르겠는데 수업 때 얘기한 게 딱 그대로 나왔는데 그걸 틀렸다? 수업 안 들었다라고 밖에 저는 판단을 할 수가 없으니까. 그 다음 마지막으로 학교 규정입니다. 4분의 1 이상 결석하면 F예요. 뭐 출석이야 이제 저기 사이버 캠퍼스 아니지 유튜브 통해서 수업 출결을 관리를 할 텐데 뭐 하여튼 거기에 대해서는 제가 나중에 확실히 얘기를 해드릴게요. 출석은 이런 식으로 보겠다라고. 그 다음에 아까 앞에서 했던 얘기긴 한데 대면 비대면 수업 관련해서 설명을 드리자면은 모든은 아닌데 정규 수업은 원래 시간표에 잡혀있는 시간은 제가 항상 강의실에서 수업을 할 거고 그거를 유튜브 스트리밍으로 제공하고 그 다음에 녹화 후 업로드도 다시 합니다. 시간 적당히 잘라가지고.
그거 올라가는 채널은 뭐 이미 이걸 보고 계시면 <laughs> 아시겠지만 CNU NAOE HTEL 연구실용으로 만든 채널인데 여기에 계속 올라갈 거예요. 네. 재생 목록도 21년 2학기 저항추진이라고 만들어 놓을 거니까 보시면 되죠. 그 다음에 수업 시간 외에 필요한 보충 강의나 보조 자료는 그냥 제가 지금처럼 이렇게 제 자리에서 찍어서 올린다고 했죠. 4단계 원격 수업 아까 얘기했고 3단계에서 강의실 출석을 1분 할 수 있는데 어떻게 할 거냐를 얘기를 드리자면은 사이버 캠퍼스 Q&A에다가 본인 학번하고 이름을 쓰면서 대면 수업 희망한다라고 쓰세요. 그럼 뭐냐? 선착순입니다. 선착순으로 올린 분들 중에서 예를 들자면 3단계에서 강의실 10명 들어갈 수 있어요. 그러면은 제가 어차피 Q&A에 여러분들 올린 선착순 있다고 했잖아요. 그럼 1번에서 10번까지 누구누구 누구 대면 강의 올 수 있습니다요. 1번에서 10번 올린 사람 대면 강의실 올 수 있음. 왜 이 얘기, 올 수 있다는 얘기가 뭐냐면은 반드시 오란 얘기 절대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나 대면 수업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하는 경우도 있는데 생각해보니 좀 아닌 것 같은데 뭐 그럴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뭐 대면 강의 신청했다고 무조건 출석을 대면 상황에서 부르면서 그렇게 할 생각 전혀 없어요. 대면 강의지만 뭐 오늘 몸이 안 좋다 아니면은 뭐 저 어제 같이 뭐 길 가다가 본 친구가 뭐 코로나에 걸려갖고 자가격 뭐 저기 어디야 병원에 들어갔는데요. 그럼 내가 학교에 나오면 안 되잖아요. 근데 나는 출석을 찍어야 되니 반드시 나와야 돼. 그런 거 전혀 없다는 거예요. 강의실에 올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근데 이제 이런 거는 있을 거예요. 뭐 1번에서 10번인데 3번 학생이 처음에는 학기가 시작했으니까 막, 아 나는 이 엄청 열심히 공부를 해야지 그러면서 이 희망에 차가지고 아 저는 대면 수업을 신청을 하겠습니다. 근데 사람이 쉽게 안 바뀌잖아요. 한 1, 2주일 있으면 아니면 추석 지나고 한 일주일 정도 늘어지면은 야 이거 그냥 대면 귀찮은데 뭐하러 가, 비대면으로 그냥 봐야지 어차피 출석 똑같은데. 그렇게 해도 당연히 <laughs> 제가 수업 환경은 보장을 해드리는데 그렇게 하는 거를 뭐 하면 안 된다라고 하는 얘기가 아니라 그렇게 할 경우에 본인이 잡고 있는 3번 자리 때문에 이제 그 뒤에 다른 학생들은 뭐 비대면 대면 오고 싶은데 못 온 학생이 생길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때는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했으면 하냐면은 제가 얘기 드리는 거는 그냥 뭐 저는 안 할래요 라고 얘기를 하는 것도 좀 여러분들 부담이죠. 다 알아요. 그러니까 Q&A에 쓴 글을 지우세요. 그냥.
뭐 저한테 아 저는 대면 수업을 하겠다고 했는데 생각해보니 뭐 이런 이런 상황으로 비대면으로 해도 될까요? 메일 보내거나 물어보지 마시고 서로 부담이잖아요. 그냥 글만 지워요. 그럼 제가 어차피 1번부터 몇 번 다시 셀 거예요. 다시 세서 알려드릴 텐데 이게 뭐 그냥 그러니까 3번 학생 기준으로 이거를 뭐 오늘이나 내일 한 번 안 올 건데요. 뭐 제가 어제 좀 몸이 안 좋아가지고 오늘까지 학교 안 나갈 건데요. 그럴 때 이거 지우라는 <laughs> 얘기가 아니라 내가 앞으로 이 수업에 대면으로 안 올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면은 지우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뭐 상황이 여러 가지 있을 수 있잖아요. 집에서 학교 다니는 게 집에서 학교 안 나오고 그냥 공부하는 게 내가 더 맞는 것 같다. 우리 저항 추진 수업 좀 들어보니까는 그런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고 뭐 다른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겠죠. 그렇게 해서 나는 앞으로 처음에는 대면 수업 할까 생각을 했는데 대면 수업 안 들어도 되겠다는 생각이 앞으로 계속 들었다 할 때 여러분들이 대면 수업 하겠다라고 신청한 글을 지우라는 얘기예요. 그래야 그 뒷사람이 그 자리 차지하고 이제 원래 대면 수업 듣고 싶은 다른 사람한테 기회가 가잖아요. 그냥 선착순 했다고 계속 잡고 있을 필요 없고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오해하지 마시고 그냥 나는 하루만 이번은 하루만 좀 안 왔으면 안 돼요. 그건 뭐 그냥 비대면으로 알아서 하시는 건데 앞으로 계속 안 올 것 같다 하면은 신청한 거 지우시면 돼요. 그 다음 제일 마지막은 보충 강의일인데 우리 학기가 수요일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수요일날 시작하면은 화요일날 끝나야죠. 12월 7일이 정상 수업이에요. 그러니까 그때까지는 원래 시간표 따라서 그냥 수업이 쭉 가요. 근데 중간에 휴일들이 있거든요. 추석 연휴 3일 있고 개천절 대체 공휴일, 이놈의 대체 공휴일은 항상 월요일날 붙기 때문에 월요일날 수업이 있으면은 좀 손해를 많이 보죠. 시간표를. 그걸 나중에 이제 뒤에다 다 갖다 붙이거든요. 학기 끝나고. 12월 7일 이후에 12월 8일, 9일, 뭐 붙죠. 12월 8일, 9일, 10일, 그 다음에 다음 주 월요일, 화요일에 대해서는 어느 수업이냐? 이날 빠졌던 수업을 시간표를 그대로 갖다 붙여요. 그러니까 월요일 날 수업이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되겠어요? 12월 9일도 보고 10일도 저보고 또 어딨어? 요날도 보겠네. 13일도 보고 그 다음에 12월 8일도 월수 수업이니까 일반적으로 수요일 날 보죠. 그럼 며칠을 연달아 보는 거야? 뭐 시간표가 그렇게 <laughs> 되어 있습니다. 대체 공휴일 하면서 월요일이 자주 휴일이 되기 때문에 그 휴일은 나중에 학기가 끝날 때 기말고사 주 전에 몰아서 붙인다 라는 것까지 알면은 되겠죠. 네. 뭐 그래서 좀 긴 시간이긴 했는데 이런 식으로 우리 수업이 어떻게 평가가 될 거다라는 얘기 쭉 했어요. 이게 뭐 수업 원래 첫 시간에 오리엔테이션 삼아서 해야 되는 얘기들이니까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거는 그냥 이런 수업이다. 유체역학 배운 거를 선박 설계에 접목을 하는 게 목표다. 뭐 앞에서 유체역학이 자기 취향에 맞는 사람이 있었을 수도 있고 선박 설계가 맞는 사람이 취향이 있을 수도 있어요. 뭐 그런 건 여러분들 취향 문제니까 그냥 여러분들이 뭐 어디에 흥미가 있다잖아요. 근데 우리 수업은 이제 그거를 합치는 거기 때문에 뭐 나는 유체역학 이거 영 아닌 것 같던데 그래도 선박 설계 관점에서 우리 수업을 볼 수 있고, 아니면 난 선박 설계랑은 좀 그랬는데 근데 이제 보니까 유체역학 내용을 바탕으로 설계가 이해가 되는구나 할 수 있겠죠. 이제 그런 접점을 찾는 게 여러분들이 3학년 2학기 시기나 됐으니까 수업을 좀 제대로 따라올 수 있는 그런 주요한 내용이 될 거고, 아까 성적 관련해서 얘기했지만은 하란 것만 제대로 해도 저는 최대한 점수 잘 주려고 하고 있어요. 뭐 그러니까 끝까지 하라는 거 제대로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강의 교재는 이 책이 아직도 팔리는지 모르겠네. 이런 거거든요. 네, 뭐 여러분들 선배들이 아마 많이 버리고 갔을 거라서 <laughs> 달라고 해도 되겠죠. 아마 요새 계속 책 팔고 있을 거예요. 판본이 바뀌진 않은 것 같고. 그래서 저 수업 책은 꼭 갖추시고요. 책 내용대로 진도 나올 거기 때문에. 그래서 수업은 오늘 이 강의 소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실제 수업 시작하는 날이 수요일이었나? 네, 그때 뵐게요.